6-5, 6, 7, 10, 12 풀 거야. 5, 6, 7, 10, 10인데 애들아 잠깐만. 나를 봐봐. 나를 봐봐. 아직 안 끝났어. 딱 하나만. 내가 보여줘야 될 게 있어요. 이거야, 이거. 드모르간 법칙. 프랑스 수학자거든. 드모르간. AUB가 있어요. AUB에 여집합을 하면 뭐가 될까? 여기에 교집합이 와도 마찬가지야. 여기에 교집합이 와도 마찬가지야. 자, 이거 하나만 하자. A랑 B를 전체를 합치고 여기에 여집합을 구한다면은 이 얘를 분배해 주는 거야. A의 여집합, B의 여집합이 되고요. 가운데 부호가 바뀌어, 이렇게. 오케이? 여기도 마찬가지야. 자, 이유 알려줄게. 이유 알려줄 거야. 여기도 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뀌는 거야. 여기는 얘가 바뀌어야 돼, 그치? 얘도 마찬가지로 다 어떻게 된다고? A랑 B랑 분배가 되고 얘네들을 다 교집합을 하는 거. 이해했어요? 자, 이걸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왜 이렇게 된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그림을 그려봐야지. 그림을. 어? A랑 B를 그렸어요. 근데 연산 법칙으로도 니들이 증명할 수 있으면 참 좋은데, 어? 이걸 증명을 어떻게 할까? 지금 우리가 해당되는 부분이 어디야? 바깥이야, 바깥. 바깥이야. A랑 B의 합집합의 전체에서 제외한 부분이 바깥이니까. 그 부분을 A의 여집합으로 표현을 하고 B의 여집합으로 표현할 건데 B의 여집합을 노란색으로 해볼게. B의 여집합 여기야. 노란 색깔과 보라 색깔이 겹치는 부분이 어딜까? 지금 노란색이랑 보라색이 한 줄로 있는 부분이 여기지. 얘 빼고 다네. A랑 B의 합집합에 제외된 부분. 맞아? 우선아? 이해했어요? 그림으로 봤을 때도 이게 된다는 게 인정하지. 마찬가지야, 여기도. 이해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풀라는 문제 있지. 6-5, 6, 7, 10, 12 중에서 그런 문제들이 많아. 니들이 증명을 해야 되는 문제. 학교 시험에서는 안 나와, 증명 문제는 아예. 그래서 사실 벤 다이어그램만 알아도 되긴 하는데 그 어려운 난이도의 문제를 풀 때 이런 계산들을 하는 거 연습을 좀 할 필요가 있어. 그거는 사실. 진짜 예를 들어서 이거 대칭차집합 있지? 저 대칭차집합 공식 있잖아. 증명하는 거 보여줄게, 쌤이. 대칭차집합 공식을 증명하는 걸 보여주겠다고. 벤 다이어그램 말고! 저 노란 색깔은 벤 다이어그램으로 증명했어. 지금 식으로 증명을 하는 거 보여줄게. A 차집합 B 이거 보이지? 이거를 증명을 할 거야. 얘가 수학에서 왼쪽이 오른쪽이 되는 걸 보여주려면은 양쪽을 다 건드리면 안 되고 한쪽만 건드려서 오른쪽이 되는 걸 보여줘야 돼. 여기를 건드릴게. 차집합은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했지, 성준아. 교집합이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지. 맞아요? 괜찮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분배 법칙을 쓰는 거야. 여거를 통째로 분배하는 거야. 재밌지? 벌써부터. 이렇게 분배 법칙을 하잖아? 그럼 얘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잘 보여? 잘 봐봐! 여기에서 얘가 분배가 되는 거야. B 여집합, 합집합. 그리고 여기도 A의 교집합, B 여집합, 합집합. 뒤에 나오는 친구가 B랑 A 여집합이야. B랑 A 여집합이고 여기 가운데 있는 기호는 교집합이지. 우리가 배운 걸로만 하는 거야, 지금. 배운 걸로만. 그럼 여기에서는 이제 또 어떻게 돼? 여기에서 얘도 분배 법칙을 또 써줘야 돼. 여기 있잖아. B 여집, BA 여기 분배 법칙을 써줘야 돼. 여기 지금 가로로 묶여있는 상태야. 분배 법칙을 써줘야 돼. 이게 다르니까 분배 법칙을 써야 돼. 이거 어렵지 살짝. 얘랑 합집합 B 그리고 B의 여집합이랑 합집합 B를 하는 건데 이건 사실 전체 집합이에요. 이거를 지금 교집합 한다며. 맞아? 전체 집합이랑 교집합 하면은 자기 자신 나오는 거지. 이렇게. 여기는 A의 여집합을 합집합해요. 이것도 전체 집합이야. 그리고 여기에 교집합 한대잖아. 뭐를? B의 여집합이랑 A의 합집합을 A 여집합을 합집합한 거. 맞아요? 이해했어요? 그럼 얘는 이제 전체 집합 얘 사라지고 얘만 남겠지. 괜찮아? 이거 두 개를 지금 여기 가운데에서 교집합 한대잖아. 교집합. 교집합 한대요. 누구를? 얘를. 잘 봐. 얘 무슨 법칙? 드모르간 법칙을 써. 드모르간 법칙을 쓰면은 A 합집합 B에다가 교집합에 얘 드모르간 법칙 쓰라고. 와! 여기 보라고. 맞아 아니야? 이렇게 되지. 괜찮아? 이거 빼기 되는 거야. A 합집합 B에서 B 교집합 A 빼는 거. 얘들아 시험 잘 볼 수 있어요? 숙제 어딘지 내가 말해줬어. 집합 RPM 다 풀면 돼. 10페이지. 괜찮아?
아, 걱정이다, 걱정이야.